명품 사업에 대한 기초 용어부터 좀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거나 용어를 잘 모르시면은 사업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업계 사람들은 이런 용어를 쓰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말씀을 드릴게요. 구매 대행이라는 건요, 고객이 주문한 돈으로 해외에서 제품을 사서 고객 명의로 통관되어 전달하는 서비스 매출의 사업이에요. 이 구매 대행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고객 명의로 통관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매출도 일반적인 도소매 매출과 달리 실제적인 수익 부분만 따로 서비스 매출로 신고하시는 겁니다. 병행 수입은 정식 수입 업체가 아닌 다른 일반 사업체로 통관되어 보유했다가 고객에게 배송하는 도소매 매출의 사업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업체로 통관했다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정매장, 본매장이라 불리는 건 뭐냐면은 유럽 현지의 공홈, 오프라인 매장, 한마디로 브랜드사에서 운영하는 곳을 정매장이라고 보통 말을 하고 있고요. 아울렛이라는 거는 유럽 현지의 명품 전용 아울렛입니다. 한국에 있는 아울렛과는 다릅니다. 한국의 아울렛은 2열 상품만 판매하고 그러는데 유럽 현지의 명품 전용 아울렛은 아울렛 전용의 명품만 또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좀 다르다 보시면 돼요. 아마 이 용어를 제일 많이 들으시게 될 텐데, 부티크라는 건 뭐냐면은 원래 명품 매장이라는 뜻이지만은 명품 유통하는 사업자들끼리는 이태리 필두로 한 명품 편집샵, 그러니까 도매 wholesale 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부티크라는 개념은 뭐냐면은 ABC마트를 생각하시면 돼요. ABC마트에서도 나이키, 그리고 아디다스, 뭐 푸마 이런 거 다양한 거 같이 팔죠. 이 부티크란 매장에서도 구찌, 프라다, 생로랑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판매하는 곳을 보시면 돼요. 에루샤라고 보는 건 뭐냐면은 에르메스, 샤넬, 루이비통 이런 거를 하이엔드 브랜드를 약칭해서 하는 말이고요. 관세라는 거는 해외에서 제품을 수입할 때 제품에 붙는 수입세를 말합니다. 이제 FTA라고 부르는 건 뭐냐면은 유럽하고 한국하고 FTA 협정이 맺어져 있어요. 협정에 따라서 FTA 관세를 내야 될 것들을 내지 않고 부가세만 내는 그렇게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티크 도매 유통 관련해서 또 용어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거 아마 잘 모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Pre-order가 있다, 시즌 오더다, reorder다, 스톡 오더다, 믹스 오더다, 뭐 마크업이 뭐 어떻게 된다, VAT가 뭐 어떻게 된다. 이거를 아셔야지 부티크 주문을 하실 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pre-order가 뭐냐면은 제품을 4개월, 6개월 전에 미리 주문하는 것을 pre-order라 보시면 돼요. 시즌 오더는 시즌 전에 제품을 미리 주문하는 것. 그러니까 pre-order와 비슷합니다. 다만 pre-order와 달리 시즌은 이제 시즌이 있는 상품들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얘기해서 시즌 오더라고 하고 있고요. Reorder는 뭐냐면은 완전히 새로운 상품이 아닌 이 상품을 다시 재생산해서 주문하는 것을 reorder라고 합니다. 스톡 오더라는 거는 현재 부티크에 있는 재고를 가지고 있는 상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부티크들이 스톡 오더가 제일 많습니다.
그냥 믹스 오더가 뭐냐면은 믹스 오더는 좋은 상품을 사기 위해서 잘 팔리지 않는 상품도 같이 사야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부티크에서 리스트가 날라오게 되면 이번에 믹스 오더는 가방, 백을 사기 위해서는 신발하고 의류도 어느 정도 섞어야 된다. 이런 게 믹스 오더라 보시면 돼요. 그 도매 리스트별로 이 믹스 오더의 조건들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마크업이란 뭐냐면은 할인율의 개념이라 보시면 돼요. 도매 리스트를 받아보시면은 그 리스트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코스트 기준의 가격하고 리테일 기준의 가격이 있습니다. 코스트에 20이라 써 있는 거는 도매가 코스트 기준에서 20%의 up한 가격이 너한테 제공하는 공급가다라는 뜻이고요. 리테일 20이라는 건 뭐냐면은 소비자가 대비 20% 할인한 가격을 너에게 제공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이 개념을 알아야지 내가 마진율이라든지 원가에 대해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VAT는 이탈리아나 프랑스에서는 TVA라고 또 표현하기도 하는데 부가세라 보시면 돼요. 이 VAT는 한국에서는 10%죠. 하지만은 유럽에서는 공급가 대비 세금이 20% 정도, 부가세가 20%라고 보시면 됩니다. 꽤 큽니다. 저희가 명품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명품 사업의 비밀에 풀린다라는 전자책을 또 발간을 하였습니다. 만약에 아직도 읽어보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은 혹시 명품 초보자다, 아직 내가 명품 사업 잘 모르겠다, 그러면 꼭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